이 선불교는 불친절합니다. 그리고 또 약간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고 뭔가 감은 알겠는데 접근하기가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럴 땐 또 초기 불교로 접근해도 되고 이해, 교학적 이해를 높여도 되고 또 아니면 선불교가 이런 선어록들 그런 부분들을 찾아봐서 또 공부를 해도 되고 그러면 이게 참, 아, 내가 이 영화 속의 주인공으로서 그 희노애락을 내가 다 만들었다. 이 영화의 제작자가 누구냐면 본인이에요, 본인. 이 영화를 뭐 어쨌거나 나는 삼류 영화는 싫어. 일류 영화를 만들 거야 하는 것도 삼류든 일류든 간에 그 영화를 제작한 사람은 본인이에요. 내가 지금 너무 괴롭고 내가 힘들고 슬프고 아픈 것도 내 기준이에요. 내 기준. 내가 만들어낸 기준에서 인과, 인연가보 뭐 이런 것들, 시절 인연 이런 것들이 내가 만들어놓은 씨앗에서 열매를 돌려받는 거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영화의 제작자는 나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요? 영화를 이렇게도 만들 수도 있고 저렇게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영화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저렇게 마음대로 일체유심조 마음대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거를 자유롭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이 초점을 발견하면 할 수 있다는 거죠. 스크린. 그러면 영화를 보기 싫으면 꺼버리면 되고 또 의미를 안 둬도 되고 영사기는 계속 돌아가더라도 의미 없이 냅두면 되는 거예요. 그 영화에 들어가서 주인공으로서 막 때로는 전지전능한 슈퍼맨이 됐다가 때로는 아주 유능한 사람이 됐다가 그렇게 애쓸 필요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너무 우리가 또 불교에서 악취공이라고 하죠. 그냥 모든 게 공이야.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공사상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건 잘못된 것이에요. 그 뭐 잘못됐다고 하기보다는 그런 것을 좀 뭔가 잘못 이해를 하셨다. 다 공인 건 맞지만 그래도 이 영화에서 내가 주어진 아빠로서 때로는 아들로서 또는 스님으로서 그런 역할을 의미는 두지 않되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 그 대신 의미는 두지 않고 그렇게 끄달려가지 않고 그냥 열심히 하는 거예요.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내가 누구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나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냥 있었어. 내가 그냥 있었지. 이 느낌 늘 그냥 있었어. 그냥 절로 나옵니다. 그냥. 뭔가 이유와 원인을 대던가요. 그래서 그런 본래 성품, 우리 본래 면목이라고도 하죠. 그런 자리를 발견시켜주는 게 선불교고, 그런 발견과 그런 발견하기 위해서는 뭐 선불교 아닌 분이 뭐 위빠사나 사마타도 멈춰서 그대로 보는 거, 그러면 그게 보인다는 거죠. 본래 성품이. 그래서 본래 성품을 보면 초발심 변정각, 보도 바로 그 깨친 무상정등각, 이 반야의 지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혜가 생긴 게 지혜는 늘 있어요, 이미. 이게 반야가 지혜인 거죠. 그래서 지혜가 만들어진다기보다는 이 있던 지혜가 더 빛을 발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은 거고, 그래서 이 본래 성품을 발견하는데 많은 선사들이 이 공안과 그런 부분에서 뭐 오매일여라고 말도 하듯이 그런 부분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제대로 발견했는지, 제대로 정견을 했는지 확인시켜 주는 부분이 그런 선어록에 나오는, 뭐 공안에 나오는 그런 말들이에요. 그러니까 향엄 선사가 뭐 이런 교학에 대해서 아주 이제 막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스승이 한번 이렇게 질문하는 것에 막히게 되죠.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을 일러보아라 하니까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교학을 찾아봐도 답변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 책을 다 불태우죠. 그래서 그 불태우고 다시 이렇게 수행 아닌 수행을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아침에 이 부딪히는 소리, 일격망소지, 한번 부딪힘에 알바를 잊어버렸다. 그래서 이거, 아, 이게 수행에서 알게 되는 게 아니구나. 늘 알고 있었구나. 그래서 이게 그 소리, 듣는 그거를 알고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활방을 하는 이유가 소리를 딱 치면 의도해서 생각해서 듣는 게 아니고 저절로 들어요. 저절로. 저절로 연결돼 버려요. 그게 언제부터 있었죠? 그게 수행에서 생겼나요? 근데 없는 사람 있나요? 그 뭐 우리가 요즘에 개를 많이, 애견을 많이 키우는 시대인데 개도 있잖아요. 강아지도 있죠. 소도 있죠. 없는 게 어디 있나요? 다 있잖아요. 그걸 불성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호흡 자체는 아주 위대한 겁니다. 내가 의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온 우주에 작용이 있어야 호흡을 할 수 있어요. 산소 식물이 만들잖아요. 식물이 광합성을 해야 만드는 거고, 식물이 이렇게 수소 해서 산소를 이산화탄소, 우리가 이산화탄소를 뱉으면 식물이 햇빛으로, 태양의 햇빛으로 광합성을 해서 산소가 필요 없으니까 자기네들은 이제 그 광합성에서 <laughs> 필요한 부분만 수소만 가지고 산소는 배출하죠. 산소는 다시 우리가 마시고 그렇게 공생하고.
그런 부분에서 다 연결돼 있다. 일체성. 그냥 모두가 같다. 여실지견. 또 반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래 성품이다. 그래서 이 온 세계, 우리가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이런 의식적인 세계에서 탐진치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결국은 우리가 우리를 가둬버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꼴이 됐죠. 이 일체감만 알고 있었더라면 이 휴지 하나 버리고 이렇게 막 막행막식하는 이런 것들이 다 우리한테 연결돼서 결국 우리를 괴롭힌다는 것을 인과응보를 알고 있더라면 그렇게 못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우리가 만드는 세상이 이런 경제 활동을 해야 되고, 뭔지는 알겠지만 돈을 벌어야 되고, 그걸 안 하면 밥벌이가 안 되다 보니까 알고 있어도 경제 활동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얽히고 섞여 있죠. 그런 업식의 작용이 계속 윤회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초기 불교 위빠사나 사마타도 좋지만 이거를 좀 더 재미있게 가볍게 공부하기엔 선불교도 참 매력이 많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통합불교는 늘 통합불교로 봐야 된다. 어느 불교가 맞고 틀렸다. 그런 문제는 그것도 하나의 자기 분별심이다. 그래서 이 선불교가 주는 가르침 아주 낭만 있고 재밌고 즐겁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 불교까지 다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이 22근이라고 해가지고 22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 22근의 22가지 기능 중에 아까 이제 그런 37 조도품 속에 5근, 그 중에 22근 중에 가장 이제 22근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한 5근이 그런 뭐 마음 챙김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 그리고 삼매의 기능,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죠, 인간에게. 그래서 이것을 그 기능이 중요하다고 37 조도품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정진의 기능, 뭐 이렇게 해서 그 기능으로 이렇게 깨닫는 데 수행을 해라. 그래서 삼매의 기능, 사람한테는 그런 기능이 이미 있는 거예요. 마음 챙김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 그것이 선불교에서 말하면 또 위빠사나를, 딱 그것을 또 위빠사나, 지관, 정혜, 선불교에서 말하는 본래 성품이라고 다 연결이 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22 기능, 그 기능의 기능 중에는 성자의 기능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건 구경의 지혜를, 구경의 지혜의 기능, 그 구경의 지혜를 가지려는 기능, 그리고 그 기능도 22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미 우리가 그런 기능들이 있다는 거죠. 그 기능들을 본래 성품을 발견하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크린, 아까도 늘 말씀드리지만 이 영화의 스크린, 이것을 발견하면 뭔가 그런 우리가 육신통이 있다고 하죠. 그런 육신통 그런 것도 궁극적으로는 누진통이 돼야 되는 거죠. 나머지는 좀 세속적인 것들이고, 천안통, 천이통 뭐 이런 것들은 세속적인 것들이고, 누진통, 번뇌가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누진통이, 궁극적으로 누진통이 이루어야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이 또 무상정등각이고, 또 우리 본래 성품을 발견해야 팔정도의 정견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뒤에 정정의 상태까지 깨어남에서 깨달음까지 갈 수 있는 게 팔정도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단추가 아주 중요하듯이 정견이 늘 말씀드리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교학적 이해도 하시고 이런 재밌는 선 공부도 하시고, 그래서 본래의 나의 성품을 발견해서 이 영화 속의 스토리를 추구하되 그냥 의미 없이 자유자재로 열심히 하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시면 아주 아름다운 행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장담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선 공부를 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냐면, 저는 이런 아무래도 출가하면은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스님은 왠지 외로울 것 같고, 또 스님은 또 왠지 슬픈 것 같고, 그렇지만 막상 출가하면 정말 즐겁고 재밌습니다. 재밌고 또 항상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고 또 두려움도 별로 없어요. 제가 지금 며칠 전에 또 후배 스님하고 잠깐 차를 마셨는데 그 스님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좋다. 너무 즐겁다. 그런데 한편으로 외롭고 힘들다고 생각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스님이 되기 위한 어떤 분은 직업이라고 하는데 뭐 직업이라도 괜찮아요. 뭐 직업이라도 해도 나쁘지 않죠. 그런데 어쨌거나 세속에 있던 그런 습관을 이 스님이 되기 위한 습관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바꾸는 과정, 습이라고 하는데 그 과정이 조금 힘든 거지 그 과정만 지나고 나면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고 또 뭘까 이제 잘했다, 출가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짓말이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권수, 종의 결사함을 말했다시피 너무 스님들이 이렇게 타락한 스님들이 많다 보니까 약간 이제 사회적으로 비난을 받기도 하지만 그거는 뭐랄까 과정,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런데 막상 이제 우리가 출가를 해봤을 때 출가를 안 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는 것과 출가를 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는 건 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출가를 안 한 사람의 입장에선 제가 아까도 뭐 스님들은 점괘를 당연히 잘 보는 것처럼 알듯이 그런 약간 인식된 이미지가 있어요. 그 이미지로 보니까 스님이 저러면 안 되지, 스님은 수행하면 안 되지, 그렇게 보시는데 벌써 그런 잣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수행자는 늘 수승해야 된다라는 것도 있지만 수행자가 말 그대로 우리가 늘 그 수행을 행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완벽할 수가 없어요. 출가를 했을 때 그런 세속적인 습관을 계속 반복하는 스님도 있을 수 있고 그 세속적인 습관이 조금씩 점차적으로 나아지는 과정인 거죠. 근데 그 과정을 바로 출가하면 그런 거 없어져야 돼. 물론 사회적 비난을 받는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을 합리화시킨다는 건 아니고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참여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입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출가한 스님들도 그런 악의를 가지고 출가하지는 않습니다. 언젠가나 우리가 일대사를 해결하고 고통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출가를 한 거고 또 그것을 여러 사람들 도움을 주고 전해주고 싶어서 하는 것이지 뭔가 내가 그런 악의를 가지고 출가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악의를 가지고 출가하더라도 뜻대로 잘 안 돼요. 행자생활 하다가도 접시를 닦다가도 강원 생활 하다가도 다 돌아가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런 타락한 스님들의 그런 단면을 보고 전체를 판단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얼마든지 지금 뭐 이렇게 종단이 희망이 없다고 하지만 분명 희망이 있습니다. 왜 희망이 있냐면 이 수행하지도 않아도 되고 이 본래 성품은 누구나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진리, 불교의 진리는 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 짧은 소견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저같이 이렇게 어린 스님들, 출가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젊은 스님들이 많이 즐겨야 돼요. 많이 즐기고 저같이 이렇게 뭐 어쨌거나 제가 자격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리에서 법문을 하게 됐는데 제 법문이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 뭐 이렇게 문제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유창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냥 제가 아는 선에서 제가 느낀 바에서 그리고 여러저러 이렇게 여쭈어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법문이기 때문에 이런 법문을 통해서 계속 성장을 하는 거죠. 같이.
같이 수행 아닌 수행을 하게 되는 거고 같이 투게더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젊은 스님들이 이런 자리를 많이 나와야 되고 그런 스님들이 계속 이렇게 갈마와 탁마 이렇게 받으면서 성장을 하다 보면 불교에서도 아주 뛰어난 인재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재를 출가시키는 게 아니고 그 인재가 출가해서 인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아무나 출가하면 수승한 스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출가 전에 이런 화려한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이 공부는 아까도 늘 말씀드렸다시피 똑똑하다고 해서 뭐 뛰어나다고 해서 물론 잘 될 수는 있지만 그런 조건이 필요 없어요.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있는 거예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것에 초점을 발견해서 초점을 두면 그게 끄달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되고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많은 여기 법상에 나오는 스승들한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스승들은 고통을 분명 해결하셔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시냐. 이제 그 고통의 궁극적인 고통을 해결하시고 이 자리에서 그 고통을 해결한 방법을 전해주시고 있냐라는 거죠. 그런 스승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같은 선상에서 같이 주고받으면서 탁마를 하면서 나도 성장하고 듣는 사람도 알게 되고 같이 더불어서 성장해 가고 수행해 가는 거지. 뭔가 스승이 따로 있고 스승이 가르친다 라는 것도 물론 그럴 수는 있지만 그런 교학적 이해와 그런 부분을 전하기 위해서는 가르칠 수 있지만 그런 고통을 해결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절대적인 스승은 나올 수가 없다. 왜? 본래 성품은 누구나 다 갖고 있다. 나도 있고 너도 있고. 그래서 없는 것을 내가 만들어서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되면 스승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발견한 사람이 발견하지 못한 사람한테 발견하라고. 그러면 당신의 그 고통의 근원지 그리고 발생하고 소멸하는 그 구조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끄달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니까 본인이 늘 불만족스럽고 트라우마가 있고 우울증에 걸리고 그런 괴로움이 있다는 것은 분명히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은 핵심은 자아, 이런 의식에서 만들어낸 오온에서 만들어진 이 무더기에서 만들어진 자아, 에고라고 하죠. 그 자아가 만들어낸 상황, 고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분해시켜서 이해하다 보면 본래 성품을 발견하게 되고 본래 나를 알게 되면 이런 끄달린 만들어진 자아에서 영화 속 주인공, 비운의 주인공, 뭐라든지 뭐 그런 슈퍼맨이라도 상관없어요. 다 고통이에요. 거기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것을 전해주는 게 불교고 그것을 이해시켜주는 게 모든 통합적인 불교다. 접근시키고 만나게 되고 또 체험하게 되는 게 모든 초기 대승, 선, 뭐 모든 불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종교를 떠나서 접하시는 거는 아주 좋다고 보고, 이 공부를 또 전해주거나 같이 할 수 있는 스님들을 이렇게 만나는 것은 아주 즐거운 일이죠. 그게 너무 스님에 대해서 이렇게 안 좋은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그건 뭐 물론 저희들의 잘못된 행동으로 비롯된 것이지만, 너무 그렇게 막상 이 입장이 돼보면 이분들도 누구의 아들, 출가 스님이 되기 전에 누구의 아들이었고 누구의 자식이었고 누구의 아버지였고 누구의 형제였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자기 나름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왔지만, 그래서 못할 수도 있고 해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공부하는 수행 공동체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 너무 이렇게 편협된 이미지로, 그런 똑같은 거예요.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나 스님이 점괘를 잘 보실 거라는 그런, 출가하면 점괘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점괘를 잘 볼 거라는 그것도 똑같은 편협된 이미지인 거죠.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보지 말았으면, 열린 사고로 봤으면 더 본인도 좋고 또 이런 불교를 접하는 입장도 좋고, 그래서 그런 자세를 가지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누구나 고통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런 만들어진 에고, 영화 속 주인공으로 살고 있지만 언젠가는 그 고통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노출되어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 고통을 해결하고자 한다면 어렵게 할 필요 없고 재밌게 즐겁게 이 선공부를 하면서 이 모든 불교를 접하면서 나름의 근기에 맞게 불교를 접하면서 이 고통을 해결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있는 가야산선에 오셔도 되고, 와서 이런 낭만 있는 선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다 보면 아주 재밌는 일이 많습니다. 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그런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서쪽 오랑캐 고수념이 있냐? 라는 질문. 부처가 무엇이냐? 뭐 대충 들어봤죠. 뭐 부처가 똥막대기다라든지 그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관념과 개념으로 기억 속으로 대답하면 정답을 얘기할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굽니까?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였다. 난 누구의 아빠다. 누구의 아들이다. 하면 다 정답을 얘기할 수 없어요. 내가 누군지 언제부턴가 모르겠지만 그 존재감을 알고 있잖아요. 느끼고 있잖아요. 근데 느낀다는 것도 틀리고 알고 있다는 것도 틀리지만 이해를 돕고자 그 뭔가 내 존재를 뭔가 알고 있잖아요.
바로 그 우리 선방에 가면 한 소식이라고 하는데 그 한 소식으로 대답을 해야 맞습니다. 그래서 일경망소지, 소리, 의미를 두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공안의 대답은, 화두의 대답은 안 해도 됩니다. 아니면 소리 자체로 들어도 되고 의미를 두지 않는 거죠. 그 내용을 따라가 버리면 속는 거죠. 나는 누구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무엇이다. 그래서 그 의미를 두지 않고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그냥 바로 즉각적인 사유 없는, 사고 없는, 주입된 기억 없는 그런 대답을 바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대답이 뭐냐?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 길게 얘기할 필요 없는 거예요. 똑바른 법문을 한다고 해서 그 자리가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 해도 드러나는 것이고, 아 이것은 본래 명품, 본래 성품, 본래 면목입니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설명해도 바로 그 자리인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벌써 보고 듣고 아는 그것을 우리는 정견해야 되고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발견하는 게 선법문이고 또 발견하고 난 뒤에 초점을 맞추는 게 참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이런 완성의 단계에서 말씀을 드린 건 절대 아니고요. 같이 아까도 늘 말씀드렸다시피 같이 투게더 함께 수용하고 또 멈추고 지관하고 정혜상수할 수 있는 그런 시절 인연을 만나서 그런 인연을 만들어서 같이 즐겁게 고통을 소멸하는 그런 깨달음을 서로 공유하고 가지면 좋지 않을까, 체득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부족한 이 뭐 스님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런 불교의 이런 통합적인 불교의 이런 분별심을 내려놓으시고 초기 불교든 무슨 불교든 열심히 하시던 거 열심히 하시고 그 마음을 발심하면 바로 또 그런 인연을 만나서 변정각 할 수 있는 그런 인연이 생길 겁니다. 여튼 날마다 행복하시고 이런 또 행복하고 또 날마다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매 순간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금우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